안녕하십니까, 오각입니다. 자, 오늘의 새로운 게임인 아실지도 모르는데요. 어, 이게 음, 메드덱스라고 예전에 나왔었는데요. 이걸 아신, 아시는 분도 있, 있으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요. 죽으면 바로 처음으로.
레이첼을 올릴까?
아, 아! 이렇게 하면 좀 빡치거든요.
일단 이걸 뽑았어요, 제가.
이게 좀 빡치는 게임인데, 음, 조금이 아니라 많이 빡쳐요. 이 정도에서 멈춰줘.
나, 나 십만 원이 없어요. 어?
해.
십만 원이 없어. 현금의 방을 가야 되나? 아, 일단 영화 보고 싶다. 야, 나 배터리 없어.
오야.
야, 니랑 바꿔, 나랑.
왜?
어?
뭐 배터리 몇인데?
나? 오 퍼센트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자, 내놔.
근데 나도 뿌린단 말이야.
자, 이런 식으로
너 좀 더 해.
하는 게임입니다.
싫어, 오빠가 다른 데로.
싫어, 너 충분잖아.
이거 추운하고 있었잖아.
아, 죄송합니다. 다시.
진짜 내놔.
아, 운영자가 멍청하진 않나봐요. 저걸, 저기를 못 올라가게 만들어놨는데. 자, 바로 가줍니다. 아! 타이밍이 좀 늦었네요. 쭉. 아! 이게 좀 인성 테스트라고 할까? 그런 게임이거든요. 아! 이게 인성 테스트 게임이에요.
응.
아, 진짜 내놔.
인성, 인성이 몇인가?
내가 처음에 하고 있었잖아.
아, 그, 그 다음에 신혁이 하고 있었잖아.
아, 빨리 달라고.
밀어. 밀어, 저기 가서 해.
자, 지금 제가 이렇게 계속 죽는 이유가 타이밍을 보기 위해서입니다.
이거 용량이 안 돼서 그렇잖아, 멍청아. 아, 이 겁나 멍청이다, 신혁아. 용량 없으면서 게임 하나만 지울 거. 그러면서 제시도만 계속 하고 있다? 이런 바보가 어딨냐? 진짜 바보야.
타이밍을 이때!
시끄러, 아줌마. 난 일베고 있으니까. 뭔 한마음이야.
타이밍을 계속 보고 있는 거거든요.
어?
이런 식으로, 네, 이런 식으로.
포식자나 먹어, 하이에나야.
자, 이런, 아! 아, 왜 여기서 태어나나요?
그래.
짜증나는데. 다이아 두 개 날렸고요. 뜁니다! 뜁니다! 갑니다! 완벽했어요. 아! 자, 여기까지 합니다.